자, XML. XML을 보겠습니다. XML. XML이 어떻게 생겼는지 일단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창 있죠, 요거. 요 Open API 호출하는 창. 요거 취소 누르고 Open API 호출하는 거. 얘를요, XML로 이렇게 바꾼 다음에, XML로 바꾼 다음에 다시 호출해 보세요. 그러면은 응답창이 이렇게 태그 형태로 나옵니다. 태그. 이런 태그 형태로 나오는데 이거를 우리는 XML이라고 부르는데, 그렇게 부르는데요. 이거를 지금 처음 보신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그래요? 명예쌤 계실 때 물어봤었어야 되는데 이거 진짜 처음 하고. <laughs> 자, 여기 XML이 뭐냐면 Extensible Markup Language. 예, 뭐 스펠링은 좀 틀릴 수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markup 언어인데 확장된 markup 언어, 확장 가능한 markup 언어입니다. Markup 언어라는 거는 뭐냐면 그 HTML 태그에서의 그 태그 있죠? 그렇게 태그 같이 생긴 걸 markup 언어라고 하는데 그 태그 양식을 빌려서 데이터를 저장하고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원래 그 JSON 이전에는 이 XML로 주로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표현하거나 했어요, 원래는. 근데 이 XML 자체가 우리 HTML 태그도 그렇지만 이렇게 뭐 여는 태그가 있으면 닫는 태그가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있다 보니 이렇게 좀 오타도 많이 나고 이렇게 좀 그 보기도 좀 어려워서 JSON이 나왔죠. JSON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XML 익숙하신 분들은 JSON을 좀 낯설어 하시고요. 또 JSON이 익숙하신 분들은 또 XML 낯설어 합니다. 근데 XML 형태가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형태가 있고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다 지금 뭐죠? Col 태그예요. 싹 다 col 태그입니다. Col. Col이란 이름의 태그고 name 속성만 다 달라요. 그렇게 돼 있는 태그가 있는가 반면, 그런 반면 이건 지금 기상청 정보인데요. 얘는 지금 태그 정보가 다 다르죠. 데이터 태그, hour 태그, day 태그, temp 태그 이렇게. 그래서 그 태그 정보가 뭐 이렇게 이름으로 되는 게 있고 그냥 속성으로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거에 맞게끔 조금 코드를 조금 조금 바꿔 써야 돼요. 그래서 저는 요거 일단 요 예천군 맛집 기준으로 또 이제 진행을 해 볼게요. XML 데이터를 읽어 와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XML, CSV, JSON 읽어올 수 있으면은 웬만한 API 데이터는 다 긁어오실 수 있어요. 웬만한 거는.
참고로 이 기상청 데이터는 어떻게 갖고 왔냐면요. 또 궁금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기상청 들어가서 기상청 날씨 누리 가서 여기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물론 공공데이터에서도 기상청 데이터 제공은 해줘요. 네, 여기 공공데이터에 가면은 기상청 데이터 제공해주고 아니면은 뭐 황사, 뭐 미세먼지 등등등 제공해 주는데요. 하여튼 기상청에서도 다 볼 수 있다. 이런 데이터들을 지금 여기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제공해주고 있지만 이 데이터를 그 내가 만든 그 웹 서비스나 그 챗봇 서비스에서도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이런 뭐 기상, 기후, 빅데이터 등등등 있는데 여기 보면 RSS라고 있어요. 밑에. 이거 눌러서 보면은 여기 이 RSS를 쓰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링크를 갖고 오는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대구광역시 선택하고 뭐 동구 선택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신암이동 뭐 선택하고 뭐 RSS가 이제 뭐 Real Simply 뭐 Syndication 혹은 Rich Site Summary, 그래서 컨텐츠 업데이트가 자주 일어나는 데에서 실시간으로 뭐 데이터 갖고 오는 뭐 그런 겁니다. 이거는 뭐 중기 예보고 얘는 단기 예보고. 그래서 1시간별 RSS 딱 누르면은 이 URL이 생기고요. 이 URL 복사해서 쓰시면 돼요. 그럼 여기 대구, 동구, 신암 이동에 대한 데이터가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원하는 데이터를 이제 그때그때 갖다 쓰시면 돼요. 하여튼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형태의 XML도 있고 이렇게 그 col 태그인데 속성만 다른 XML도 있습니다. 그렇게 좀 미세하게 좀 다르긴 하지만 일단 저는 요거를 기준으로 알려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생긴 데이터를 긁고 올 거라면은 이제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했는데 정 안 된다. 그럼 그때는 help를 치시고요. 자, 그럼 이제 이 데이터를 긁어와 보겠습니다. 예천군 데이터. 여기 request URL 갖고 와요. 근데 이 URL 구조를 잘 보시면요. 잘 보시면 여기 그 return type에 XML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예천군 데이터 같은 경우는 return type을 적지 않으면 JSON으로 데이터를 주고요. return type을 이렇게 XML로 명시하면은 XML 형태로 줍니다. 그래서 XML이냐 JSON이냐 선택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여기 이 URL을 복사해 와요. 그래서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주 메뉴랑 상호명 이 두 개만 갖고 올 겁니다.
여기 elif 밑에다가 또 쓰면 되겠죠, 여기. 아, 근데 이거 밑에 elif 쓰기 전에 위에 import 한 개 더 해줄게요. Import xml.etree element tree as elem tree lm tree. 요거 좀 할게요. 그러니까 XML에 있는 이 트리 안에 있는 element tree를 갖고 올 건데 요거를 lm tree라는 이름으로 갖다 쓸 거예요. 이 안에 있는 그 XML 뭐 parsing하거나 하는 그런 라이브러리를 갖다 쓸 겁니다. Element tree. 자, 그래서 쭉 내려가서 요거 쓰시고 요거 작성하시고 import xml etree element tree as lm tree 여기까지 하시고 쭉 내려가서 봅시다. 자, 그래서 쭉 내려가서 여기 elif 맛집 JSON 밑에 여기다가 elif 또 적습니다. Elif 여기 맛집 JSON 대신에 이번에는 맛집 XML로 좀 적어볼게요. 그래서 XML에 있는 데이터를 한번 읽어와 보자 라는 거죠. 그러니까 JSON이나 XML이나 뭐 둘 중에 하나 읽어오면 되는데 지금은 우리가 배우는 시간이니까 다 해보는 거예요. 아무거나 읽어오면 돼요, 사실은. 네, 뭐 중요한 거 아닙니다. URL은 땡땡에서 뭐 이거. 자, 요거 복사해서 넣고 자, response request. 자, request 점 get 해서 URL XML datas 해서 elem lm3에서 from string response text. 그러니까 이 URL에 있는 거를 가지고 와서 그 텍스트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 URL에 있는 데이터를 요청을 해요. request. 응답을 받겠죠. response. 그 응답 받은 거를, 응답 받은 그 텍스트를 lmtree.fromString 합니다. 그래서 이 lmtree에 있는 fromString 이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은 XML 형태로 바꿔주겠다는 거예요. XML 형태로. 자, 그래서 myResult라는 변수에 뭘 넣느냐? XML datas에 find. 자, 태그가 데이터인 거를 찾아요. 자, find all 해서 아이템인 것들을 쭉 갖고 옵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find. 데이터인 걸 찾아요. 데이터인 걸 찾고, 그 다음에 아이템인 거, 이 태그 이름이 아이템인 것만 싹 긁고 와요. 아이템인 것들만 싹 끌고 옵니다. 전부 다 끌고 와요. 자, 전부 다 긁고 온 다음에 자, 또 이제 food list를 쓰면 되겠죠. Food list 땡땡 for item in my result. 이 for문을 돌려요. Food list f 땡땡 해서 뭐 식당 이름 중괄호 열고 닫고 그래서 item 점 find 땡땡 점 슬래시 col 골뱅이 name은 상호명. 지금 너무 기니까 일단 이렇게만 좀 적어볼게요. 너무 길다. 자, 이렇게 적고 나서 여기 데이터 안에다가 이 내용을 집어넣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상호명만 쫙 뿌려볼게요. 제대로 되는지. 실행을 하고, 역시 제대로 안 됐네요. 제 예상대로. 요거는 그 포맷을 쓰지 말고요. 그냥 합시다. 이렇게. 좀 귀찮지만 이렇게 할게요. 식당명, 식당에서 더하기 item 점 find 점 슬래시 col 골뱅이 name은 상호명. 따옴표랑 쌍따옴표. 뭐 이게 겉에 있는 게 큰 따옴표면은 안에는 작은 따옴표 쓰세요. 뭐 escape 문자를 적절하게 활용하셔도 되겠지만 그냥 하자고요. 그래서 뭐 더하기 역슬래시 n. 자, 이렇게 적고 나서 실행해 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적고 나서 실행하면은 실행은 잘 되고요. 네이버 톡톡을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일단 지금 제 거 보니까 여기 에러가 났네요. 아, 요걸 빼먹었다. 이 녀석을 점 텍스트로 해줘야 돼요. 점 텍스트. 점 끝에 점 텍스트 붙이시고 다시 실행해 보세요. 자, 실행하고 나서 다시 한번 채팅 쳐볼게요. 제가 find add라고 지금 친 적이 없는데 왜 find add라 나와있지? find all인데 네, find add가 아니고 find all입니다. Find all. Find 한 다음에 find all이에요. Find add가 아니고. 그래서 실행을 합니다. 저장하고 다시 실행해 볼게요. 미안합니다.
자, 이렇게 뭐 식당, 차무촌 식당, 가자 한우 물회, 황소고집, 산호 식당 하면서 쭉 나온 거를 볼 수 있어요. 이건 지금 뭐냐 코드가 <laughs> 너무 길어서, 예, 코드가 너무 길어서 예, 이렇게만 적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XML까지 다 땡겨 봤고요. 이 코드를 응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카카오톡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